한국 프로축구연맹 제공는 연합뉴스, 서울는 연합뉴스, 영호 기자는 프로축구 K리그 일, 절대 일 강, 전북 현대. 위 골잡이 로페즈가 수원 삼성을 상대로 멀티골을 터트리면서 케이비 하나은행 K리그 일 십칠 라운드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로 뽑혔다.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십칠 일 로페즈가 지난 십사 일 치러진 수원 삼성과 십칠 라운드 경기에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뛰면서 두 골을 터뜨렸다. 라며 로페즈의 활약을 앞세워 삼에서 영으로 승리한 전북은 승점 사십일로 선두자리를 굳게 지켰다. 고 밝혔다. 로페즈는 수원을 상대로 전반 십삼 분 결승골과 후반 이십삼 분 추가골을 잇따라 터트리면서 수원의 추격 의지를 꺾었다. 로페즈는 허용 준, 전남, 신영민, 전북, 쿠니모토, 경남와 함께 베스트 십일 미드필더 부문에도 이름을 올렸다. 베스트 십일 공격수 부문에는 말컹, 경남과 아드리아노, 전북, 가 뽑혔고, 수비수 부문에는 이용, 전북, 홍정운, 대구, 양준아, 전남, 윤석영, 서울, 이 이름을 올렸다. 베스트 골키퍼는 조현우, 대구에게 돌아갔다. 베스트팀은 인천 유나이티드를 삼에서 영으로 제압한 경남에프씨가 선정됐고, 제주 유나이티드와 대구에프씨 위 경기 이에서 일 대구 승리, 가 베스트 매치로 뽑혔다. 에이치오알엔 구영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 열 시 오십팔 분 송.